야, 여러분 여기 한 절반 정도 와서 시나이아 좀 지나고 있는데, 와, 근데 여기 시나이아 주변으로 이 좀 산악 지형에 있는 작은 마을들이 많이 이쁘네요. 예, 여기는 몽골의 흔적이 좀 있네요. 루마니아가 참 재밌어요. 로마인들이 이쪽에 좀 살았었고, 아테네 시절에도 그리스 바로 위에서 그 칸의 셋째 아들 바투가 쳐들어왔을 때 루마니아까지 밀죠. 그래서 여기는 몽골의 지배도 받아요. 그 다음에는 또 오스만의 영향을 받고, 또 헝가리 왕국이니까 뭐 결국에 게르만의 영향을 받고 소련의 통치하에 있다가 불과 30년 전에
예, 제가 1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그냥 그 공항 건물 밖으로 네가 나와야 돼.
Hi, sir. Forbidden to stay here. The police
오케이, 오케이.
네.
준기야, 짐 대충 실어봐봐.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도망가자. 야, 잘 왔어?
안녕하세요.
그래, 준규야. 아, 진짜 왔네, 루마니아. 준규야.
와버렸네.
그니까. 너 근데 왜 왔냐?
그냥 왔어요.
<laughs> 뜬금없이 온다 온다 하더니 너 진짜 왔네? 왜 왔냐고.
그냥 왔어요.
<laughs>
아, 기가 막히네. 외국에서 현대차 타고. <laughs>
그렇지. 아, 이거 부카레스트 영상에서만 보던 저 개선문이 갑자기 바로 등장하네. 숙소까지 50분 운전해서 왔어. 그지, 준규야? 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아, 이렇게, 아, 여기 키가 있구나.
<laughs> 신기해?
신기하다.
네가 더 신기하다, 야.
왜요?
이걸 신기해하는 네가 더 신기하다. 아, 집 괜찮은데? 준규 어때?
집 좋다.
널 위해 준비했다 내가.
아, 감사합니다.
루마니아 sweet home. 이 주방 여기 딱. 여기 딱 방 딱 있고, 주방 깔끔하고, 여기가 욕실에 욕조가 있더라고. 거의 뭐 이 정도면 한국에서 온 선물. 바로 라면.
들어라 준규야. 아우 먼저.
형님 먼저.
<laughs> 뭘 또 형님 먼저 임마 씨. 언제부터 씨.
이거 뭐
저 TV도 넷플릭스 될걸? 넷플릭스 아이디 있나?
아이디 뭐 달라고 하면 다 주죠.
형 넷플릭스 안 보니?
진짜 맛있다. 한국에서 끓이면 이런 맛 안 나.
응.
형이 잘 끓인 건가?
에? <laughs> 어? 추리닝을 버버리를 입는다고?
이거 진짜 버버리.
아, 근데 숙소 테라스가 참 좋다, 그지? 아, 여러분 여기 테라스까지 있고 숙소 완전 좋아요. 집 앞에 이제 커피 한잔 하러 나가보려고요. 오늘은 뭐 따로 시내까지 나가고 그럴 계획은 없고 여기 그냥 주변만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 아, 모르겠어요. 지금 뭐 이 동생이 놀러 왔는데 찍어보고 영상 쓸만하면 한번 쓰고 아니면 마는 걸로. 얼음 알갱이를 조금 녹인.
미즈니카노?
준규 유럽 처음이야? 유럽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떤데?
맛있습니다.
준규 루마니아 왜 왔어?
네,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준규야, 물가 어떤데?
미쳤어요.
<laughs>
너무 싸다. 딸기가 700원.
아, 700원. 여기 과일은 진짜 싸. 싸다, 유로에는.
먹었지.
맛집 찾아갔다가 문 닫아가지고 결국에 케밥? <laughs> 루마니아 첫 외식 케밥.
맛있겠습니다.
Salud.
아, 먹기 힘든데.
치킨 먹어라. 빵이랑. 근데 이 치킨은 그냥 뭐 이 사람들도 어차피 냉동 사가지고 돌려주는 거라. 우리가 마트에 냉동 사 돌려먹으면 그거다. 닭봉.
역시 만국 공통맛 감자. 좋네.
맛있죠?
네. 뭔가 화이트 와인보다 좀 단 느낌?
좀 약간 향 좋은 와인이지, 로제 와인은 그래도. 이게 가끔 한국에서 엄청 비싸, 이게. 들어오지도 않고. 야, 숙취 없나?
없는데?
<laughs> 니 술 안 먹었잖아.
안 먹었죠 뭐.
<laughs> 근데 니 뭐 하는데 지금?
일단 뭐
아침은 뭐다? 라면이다.
신라면을 추월하려고 하는 라면.
얘가? 니한테?
한국에서 안성탕면?
맞지? 나도 초등학교 때 안성탕면. 근데 그때는 신라면이 맛있다고 생각 못하고 너구리가 좀 맛있는 라면이었어 나한테.
Oh, well, you told me from the start.
오호. 왜?
넘어졌어.
한국인? Hello. Perfect office? 아, 오케이.
What you weigh? Castrol is okay?
Yes.
Castrol for Hyundai.
아, yeah. And also I need to change the filter of the diesel filter.
And the diesel filter.
Yeah.
20 euro.
120. Yeah.
It's very expensive, very cheap.
그래도 싸다. Outside. Oh, it's really bad.
This is the code.
Wow.
Want
우리 햇살이 오랜만에 정비 받네.
this. I use.
아, yeah. 아, yeah. Deep.
The car is very heavy, no?
Yeah. Not really, like a 3,200 kilogram. So I need to change it too.
Yes, too.
Of course, of front.
It's like shoes.
바게트 위에.
제가 매일 아침
Yeah. Korea, South Korea. Thank you, thank you. 근데 준기야, 빵 맛있겠네. <laughs> 어? 피자가 맛있겠다잉.
4, 5천.
아니네, 28이니까 6,000원. 와, 피자 도우 겁나 두껍네.
피자 먹는 느낌이 아니에요.
피자가 낫네. 아, 맛있지, 초코.
아, 맛있습니다.
맛있지. 많이 달지도 않고. 거의 실패가 없는 게 평탄해, 얘네가 다. 이거는 뭐 네가 반미 샌드위치라고 사놓고.
<laughs> 아, 형이 이거 줬잖아요.
응.
All is prepaid, clean with brake cleaner.
아하. 오케이. Yeah, 9 o'clock is a new party come and just see.
I put 70 liters.
7. 와, 씨, 브레이크랑 다 따랐다, 다 따랐어. 아, yeah, deep. Expensive. See you tomorrow. <laughs> 세수하고 외출이다. <laughs> 준기야, 우리 어디 가노?
조또야노 먹으러 갑니다.
<laughs> 오늘 저희의 이제 부카레스트 first mission 목적은 뭐다?
조또야노.
이제 루마니아에서 독립해도 되겠다. 혼자 볼트도 부를 줄 알고 여행 다 배웠네. 오케이. 얼마 나오던데?
30.
어? Do you know the food name Jotoyano?
Sorry, no speaking English.
어, 오케이, 오케이. 조토야노. 조토야노. 내 생각에 조토야노 음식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 메인이네. 그지? I want to ask you one thing is food name is Jotoyano? Do you know Jotoyano? 조토야노? 조토야노 뭐야 근데? 조토야노 뭐야?
사기당한 느낌.
약간 인상이 이태리 느낌 좀 나는데. <laughs> 로마? 부카레스트는 남쪽에 이제 소련 시절 수도다 보니까 그 소비에트 건축물 양식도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 로마 양식이랑 오스만 양식이랑 골고루 섞여 있다. 이렇게 많이 들었거든요. 포차 감성. 포차다 포차. 좋은데? 여기 우리 한번 와야겠다.
루마니아 포차랑 종규야, 여행 온 느낌 난다.
예, 나왔네.
<laughs> 유럽 처음 아이가.
유럽 온 것 같다. 예.
<laughs> 와, 와인샵이 무슨 약간 백화점만 해. 이게 낮에 안 보고 밤에 먼저 보니까 오히려 약간 더 여러분 더 신기한 것 같아. 야, 근데 첫 유럽이 루마니아인 것도 좀 특이하다.
아, 저는 근데 서유럽을 안 가고
Hey, just looking this city.
To drink, to cocktails.
Yeah, later we're gonna drink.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Ah, okay. Thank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hank you.
Welcome to Bucharest.
Ah, yeah, thank you. And what I wonder that do you know one local food name is Jotoyano? Jotoyano.
No.
I don't know. Yesterday, one taxi driver in Romania, yeah, Jotoyano.
Chotoiano.
He recommended me one of the best food in the Romania, Jotoyano. Jotoyano?
No, Cholano.
Ah, Cholano.
라노.
I have it, yes.
아, Cholano is pork.
I have it.
아니, 여러분 비밀을 발견했습니다. 조토야노가 아니었어. <laughs> 조토야노가 아니고 촐라노였어, 촐라노. 형들 마초 느낌 나는데. <laughs> 아니, 저런 거 우리 깡소주라고 말하잖아, 저런 거.
이 구역의 대장.
스타벅스 문 닫았어. 망한 건가? 어이, 왜 강아지의 젖을 사람이 받아먹고 있지?
그러네요.
Hello.
Hey, good night, good night.
네, <laughs>
젊은 애들이 좋아.
도시 안쪽에 되게 앤틱하고 좋은데 조금만 벗어나서 나오면 엄청 요 큰 도로거든요. 차가 많아서 그런가 약간 좀 매연도 많고 약간 찌린내인지 이게 무슨 쓰레기 냄새인지 모르겠는데 그 도시에 그렇게 향기가 좋진 않다. 와, 이거 크다. 그지? 아, 그래? 내일 한식 만들어 먹어야겠다.
내일 아침 카레 먹을래요?
카레는 내 차에도 있다. 나 카레 별로. 다 2,000원 조금 넘는다. 어때?
괜찮네요.
아, 근데 유럽 광장치고 진짜 사람 없다. 금요일 밤인데도. 루마니아가 동상 많은 걸로 유명해. 공산주의의 그 영향을 많이 받았던 나라일수록 동상이 많다. 우리 위에 있는 그 나라처럼 대학 광장이라 가지고. 근데 왜 이름이 대학 광장이지? Hey, excuse, can I ask you one thing?
Yeah.
Well, I just wonder that why this square name is university?
Oh, well, because here's the University of like Architecture, and yeah, and here are a bunch of like universities.
Yeah. Architecture? Uh-huh. So what's your name?
Bye.
Edgar.
Ezra.
Edgar.
Ezra. My name is John.
Happy to meet you.
Oh, okay.
Oh, nice to meet you too.
Antonia.
Antonia.
Yeah.
Thank you so much for information.
Bye.
Have a good day.
You
Thank you.
Bye bye.
too.
루마니아에서 최초의 대학을 여기에서 만들거나 우리나라 최초의 대학은 어디다?
경성?
아, 무슨 경성이야. 보통 이제 뭐 역사 속에서 성균관 유생들을 떠올리면 성균관대라고들 하지. 하지만 그것은 실질적인 university의 시스템이 아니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은 고려대라고. 고려대 다음에 성균관대더라고. 루마니아 여자 이제 우크라이나랑 유명하잖아. 유명할 만해?
유명하죠. 유명할 만한.
<laughs> 허스키야. 좋다. 우리 시내 다 왔다, 준기야. 가자, 밥 먹으러. 고기 약간 스튜 같은 건데 저게 여기 또 많이 먹긴 하더라.
사람 많은 이유가 있네.
실내선을 검사해. 아, 예약을 해야 되네, 예약을. 여기도 맛있겠다, 야.
I show you one place. It's over there.
That's the seafood, maybe?
Seafood?
Yeah, what kind of restaurant that? Seafood, maybe.
No, I'm working. I'm promoter for a strip club.
여기 음악 있네. 좋다. 피에로 아저씨가 와. 아, cigarette. <laughs> Thank you. 괜찮은데? 그냥 이거 네 가져가고 나는 알아서 먹을게. 거기 네 앞에서 잘라 먹어. 괜찮아. 요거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별미 별미. 좋았다. 여기 좋은데?
You come back for me, I give you table for you.
Yeah, I just waiting here. 약속했으니까 와야지. 한 잔 정도 내가 팔아준다.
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t to see. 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근데 준규야, 루마니아 왜 왔어?
'Cause only 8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in
연대기 28? 네.
야, 팁을 뭐. 여러분, 여기도 지금 그 코로나 때문에 10시면 다 집에 가야 됩니다. 저도 야노 재밌었나?
저도 야노.
어?
10 minutes, 15 minutes, it's nothing here.
야, 야. 여러분, 저희 밤거리 지나가는데 여기 삐끼가 엄청 많아요. 이게 약간 여자, 남자, 뭐 아저씨, 그리고 젊은 남자, 젊은 여자, 아줌마 맞지? 그렇습니다. <laughs> 아마 이 누나도 또 이제 물어볼 거예요. 어디 갈 거냐고. 야야, hey, hey.
You want a nice club?
Nice club?
Yes?
No, we don't want. We tired.
Come on, just drinking and see something nice.
Tired. No, it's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근데 원래는 그냥 사람 구경하려고 걸으려고 했는데 그 삐끼가 너무 많아. <laughs> 여기 택시.
다 뺏겠네.
No, no, no. We were. Yeah, no, Korea. <laughs> 준규가 아침빵 사왔네.
쉽지 않네. 그냥 안, 카드가 안 돼요. 마트 가니까. 마트 가니까 이게 영수증이 안 나와.
근데 어떻게 사?
가만히 있으니까 아줌마가 와가지고 막 띠띠띠 눌러주고 있던데.
그럼 되긴 됐어. 빵집 가까워서 좋다.
사람이 많더라고.
By my side, 'cause I don't ever know if I'll ever let you go.
Check out. 아하. 야, 햇살이 목욕했다. 완전 깨끗해졌어. Hey, 마이클. 야.
이건 NT가 아닙니다.
500 milliliter you have here.
오케이, 오케이. It's left.
Five.